뭐 하세요?
나 최근에 포토샵 자격증 땄잖아.
그럼 미래잡기 장학금 신청할 수 있겠는데요?
그게 뭔데?
어학 및 자격증, 공모전 수상 등 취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학생 활동에 장학금을 지급함으로써 미래에 유능한 사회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장학금 제도인데.
그냥 자격증이나 어학 KGU 포인트를 모으면 돈 주는 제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야, 무슨 말을 그렇게 거창하게 해. 근데 개꿀이네. 무슨 자격증이든 다.
그거는 쿠티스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ABC 등급으로 나눠서 장학금 차등 지급 혜택을 준대요.
그러면 오늘은 공부 말고 장학금이나 신청 한번 찍자.
신청 원하세요?
아, 유튜브 하나만 보고.
뭐 보는데요?
잡튜브 인터뷰한 거. 아니, 이게 너무 이쁘다. 예쁘지 않아?
지금 얼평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
빨리 장학금 신청이나 하세요.
아, 댓글 하나만 달고. 이거 댓글 달면 기프티콘 준단 말이야.
그게 되겠어요?
아, 이거 6명 뽑는데 지금 4명밖에 안 달았어. 무조건 돼. 이거 하나만 달고 할게.
이제 진짜 장학금 신청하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왜 바른으로 들어가세요? 쿠티스로 들어가야죠. 아니, 4학년인데 진짜 신청 한번 안 해보신 거예요?
어.
KGU 포인트 몇 점 있는지도 확인해보세요. 그걸로 장학금 받을 수도 있으니까.
알았어.
오, 포인트 많네요. 그럼 KGU 장학금도 신청할 수 있어요.
아, 그래? 그럼 KGU 포인트부터 신청해볼게.
KGU 장학금부터 신청한다면서요?
이거 아니야?
유형 1은 어학이랑 자격증이고 유형 2가 KGU 포인트 장학금이에요.
아, 알았어. 신청해볼게.
이메일 안 보내요?
이메일? 이메일 보내야 돼?
이메일로 신청하라고 써있잖아요.
아, 뭘 보내야 되는데?
장학금 신청서 파일 작성해서 보내야 돼요. 왜 저래 진짜.
왜 또 뭐?
자격증은 카드형이나 상장형 같은 실물로 같이 제출해야 된다고요.
아, 그래? 아, 그럼 다시 할게. 어? 나 사진 찍어둔 거 있었던 거 같은데?
그 사이에 딴짓을 하세요?
아니,
선배, 진짜 핑프예요?
또 왜?
12시부터 선착순 지급이라고요.
지금 몇 시인데?
11시 40분이요.
그럼 연습이라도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피케팅 연습해보자.
된 거야?
확인해보세요.
어디서?
쿠티스 장학금 신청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Y 뜨면 된 거야?
네, 된 거죠.
얼마 주는 건데?
유형 1은 ABC 30, 20, 10 차등 지급이고 어학은 60, 40, 20, KGU 포인트는 300점에 30, 400점에 50, 500점에 70이요.
헐, 많이 주네. 여러 개 신청해도 되는 거야?
네, 등록금 범위만 초과 안 하면 가능하대요.
돈은 언제 들어오는데?
1월 말 예정이래요.
근데 저번에 C등급으로 받았는데 B등급으로 올리면 또 받을 수 있어?
네, 그 차액만큼 또 받을 수 있대요.
근데 별거 없네.
뭐가요?
아니, 60만 원 벌려면은 68시간 일해야 하는데 이 정도면 할만하지. 잡끼님들 댓글 이벤트 매주 당첨자 뽑는데 지금 참여율이 너무 저조해서 적기만 하면은 거의 무조건 당첨되니까 적어주시고요. 야, 카메라 줘봐. 너가 좋아요 구독해.
잡튜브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